사순절 21번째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30절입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아멘. 마음의 기도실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좋은 관계, 깊은 관계, 오래가는 관계는 두 사람의 마음이 통할 때 이루어집니다. 한쪽만 일방적으로 연락을 하는 관계가 되면 그 관계는 언젠가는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요청하시지만 우리가 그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으면 결국 신앙의 자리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 나오지 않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참으로 많은 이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졌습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교회 속에서만 이루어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교회 속에서만이 아닌 우리의 삶 전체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늘 교회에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마음의 기도실을 만들고 매 순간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수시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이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를 잡습니다. 하루 종일 혹은 일하다가 문득 그 사람이 떠오르곤 하죠. 우리의 그 마음의 자리에 하나님이 자리를 잡으셔야 합니다. 하루 종일 혹은 일하다가 문득 하나님께 내어드린 그 마음의 기도실에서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연의 위대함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에 감동을 하곤 하죠. 그런데 오늘 먹는 맛있는 식사 자리에서 그 맛에 감동하며 맛있는 식재료와 요리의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동하는 일은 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 그 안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이 있습니다. 맛있는 것을 먹으며 재밌는 것을 보며 좋은 것을 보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거 정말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항상 우리 마음속 가장 중심에 하나님의 자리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의 자리를 만들고 하나님과 대화할 때 모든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매일같이 보던 아이의 모습 속에서, 매일같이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매일 오가는 차 안에서, 매일 마시는 커피 한 잔에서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그 기쁨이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과 대화하며 그 관계를 더욱 깊은 관계로 이어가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는 우리의 삶은 날마다 감동으로 가득한 삶이 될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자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을 하나님과 나누며 살아가는 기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